저렴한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베이직북 16은 가성비 뛰어난 사무용 노트북으로 인강, 업무, 영상 편집까지 다양한 용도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Artlist.io.
16인치 대형 화면과 IPS 패널로 선명하고 넓은 시야를 제공하며 빠른 부팅과 원활한 작업이 가능한 4코어 인텔 제스퍼레이크 CPU와 16GB DDR4 램이 탑재되어 있어 속도와 성능이 뛰어납니다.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휴대가 간편하며 사용자들은 속도가 빨라서 업무 효율이 높아졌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화면이 커서 작업이 편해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합리적인 선택이 될 최고의 노트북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